안녕하십니까. 느타리버섯을 키우는 훈이네 농장입니다. 아, 오늘은 모처럼 어, 경주 사방에 있는 어, 생태교육농장 견학을 왔습니다. 오늘 이곳저곳의 어, 모습을 촬영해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감하게 사십 대는 딱 적고 들어왔거든요. 예, 여기 처음에 논이었어요. 논을 이제 조금 이제
음.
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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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 단, 두 단, 세 단 논의 형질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천평 정도 정원을 만들었는데 그, 그거 같아요.
음.
우리 정원이 왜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또렷하잖아, 그죠?
네.
그 예전 같은 경우에는 기준이 활, 낙엽수하고 상록수
음,
음.
그게 개념이었다면은 요즘은 이제 정원에 굉장히 변화를 줄 수 있는 나무들이 많아요.
음.
여기 보이는 얘들 이제 아래로 아래로 네,
공작 단풍.
음.
처지는 나무들이잖아요, 그죠?
그렇지.
음, 음,
가지가 아래로 처지기도 하고 처지면서 청색인 나무가 있고 붉은색인 게 있고, 그죠?
음.
여기서 이제 색깔의 변화들이 또 있죠. 그 뒤쪽에 보시면은 지금 하얀색 꽃 핀 거, 요거는 이제 아외
예.
아, 왜?
나무라고 하는데 요것도 남포 수종이에요.
예, 아, 왜?
사실 경북에서는 잘 안 되는 나무인데 우리 여기 와서 한 사 년 정도 고생을 엄청 많이 했어요.
예. 음, 음,
그리고 십 년 차 넘어가니까 이제 적응을
음.
음.
해가지고 잘 자라고 있는데 원래 남쪽에서는 우리 제 손바닥
이름 뭐라고?
아, 왜?
크기만큼 잎사귀가 큰,
아,
맞아.
예, 크고 광이 굉장히 나는,
아.
근데 이제
네네.
굉장히, 예, 잎사귀가 반짝반짝 빛이 나는 그런 애인데 그렇게 크지는 못하더라고요.
자, 잘구나. 잘구나.
근데 요런 것들
음.
환경이. 음,
여기서 이제 상록수가 주는 어떤 즐거움,
음, 음, 음,
음.
요 꽃이 지고 나면 빨간색 열매가 맺히거든요.
음,
열매가 겨울까지 가니까 겨울에 또 보는 즐거움.
네.
또 얘 가지가 또 가을에 떨어졌을 때 어, 지금 또 얘들 녹색하고 붉은색하고 어떤 색깔의 변화들, 얘가 지고 나면은 가지가 주는 느낌, 요런 것들이 있고, 요 뒤쪽에 보시면 이제 요 나무,
음, 음. 뽕나무.
네.
뽕나무인데 가지 수형을 한번 보세요.
그 꼬그라지네.
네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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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잖아요, 그죠?
예, 예, 예. 휘어서, 휘어서 올라.
네네.
얘들이 만약에 지금 잎사귀가 다 떨어지고 가지만 이렇게 남았다.
멋지겠네.
상상을 안 해보세요.
멋지겠네.
저 파란 하늘에 막 이런 가지들.
음,
네.
네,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여러 가지 식물들이 있기 때문에 얘가 눈에 잘 안 들어와요.
네.
음, 음.
잘 안 들어오는데 겨울에 얘들이 낙엽이 척 지고 난 다음에 얘는 이제 독보적으로 이제 눈길을 끄는 애죠.
겨울에. 음, 음.
어떻게 꼬불거리는 거예요?
얘 자세히 보면은 가지가 용이 하늘로 승천하는
예.
그러니까.
것처럼 닮았다고 해서 용뽕나무라고 해요.
예, 예. 용뽕, 용뽕.
또
아,
아, 따로 있어?
뽕나무가 또 주는 게 또,
아,
품종이, 품종이 있군요. 예.
예, 품종이 있습니다. 네.
처음 봤다.
요게, 예, 중국 쪽에서 온 거고,
음.
음.
또 숲에 가보면은 약간의 노란빛이 또 있잖아요.
네, 약간
그죠?
네네.
근데 여기서도 색깔의 변화들이 또 있고,
노란, 네.
예.
저기 키 큰 나무 하나 있죠?
네.
아카시아처럼 생긴 거.
예.
회화, 회화.
근데 녹색인데, 예, 회화나무예요.
예.
음.
아,
녹색인데 약간 노랑 녹색 계통이죠?
예, 예, 예.
약간 그죠?
음.
연두빛이, 노란 연두빛이 더 강하죠, 그죠?
예.
쟤는 자세히 보면은 자, 가지 끝이 지금 약간 노란빛이 나는 게 보이시나요?
예.
예, 예.
어, 여기 새싹이 날 때도 약간 노란빛으로 났다가 한여름에도 조, 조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조색깔을 가지고, 그러니까 앞에 있는 짙은 녹색하고 저 녹색하고 깊이가 또 다르죠.
그렇지.
그 나무 뒤에 있는 나무하고 또 색깔이 다르죠.
그렇지. 그렇지.
네네.
예.
요런 녹색의 깊이를 주는 나무인데 가을에 노랗게 단풍이 들어서 떨어지고 나면은 가지 끝이 완전히 황금색으로 변해요.
아.
그래서 쟤는 이제 황금회화나무. 네,
아.
음.
겨울에 요 자리에서 한 바퀴 둘러봤을 때 볼거리들 분명히 있어요.
음, 음.
찾아볼 것도 있고. 근데 요런 어떤 변화들을 주는 게 요즘 정원의 대세예요.
네.
그리고 옆에 연못에 있는 처진나무, 복숭아나무, 요거는 이제 백도화, 예, 도화나무, 뭐 진딧물이 막 생겼는데, 뭐 지금 <laughs> 저는 아예
예.
음.
약을 안 치니까 <laughs> 지가 뭐 어떻게 살든지.
네네.
음, 음.
네, 요런, 요런 변화들.
그래요?
저, 이거 허브 종류다.
아, 너무 좋아.
허브 종류다, 이거.
이게 무슨,
음.
네.
이게 뭐 있던데, 이름, 허브다.
너무 좋죠?
음.
음. 얘는 이제 생잎을 한 넉 장 정도 따서 한 구십오 도 정도 물에, 물을 이렇게 찻잔에 부으면은 그대로 색깔이 노란 색깔이 우러나요.
우렸어. 음.
그러면서 이 향기까지 마실 수 있어요.
오.
그냥 드시면은 별 맛이 없는데 뜨거운 물이 갔을 때 생잎을 차로 마실 수 있는 허브 중에.
음. 맛없고. 이거.
네.
음.
요게 향기가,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그 영국에서 이런 속담이 있대요.
음.
집 나간 남편이
음.
너무.
음, 이것 때문에.
이 향기가 그리워서 다시 집을 찾아온다.
다시 온다고? 이걸 심어놔야 되겠네, 꼭.
예.
아니, 뭐 나가보려고.
<laughs> 나갈, 나갈 일이 없는 거죠.
나,
선생님, 이거 이름 뭐라고요?
예, 레몬 버베나.
레몬파?
레몬 버베나.
음.
아.
예.
버베나.
약간 레몬향, 레몬향이 나면서 약간 매운맛이 또 조금 있죠, 그죠?
음. 음, 음.
예.
음, 음.
음.
예, 요런, 요런 것들은 하나씩, 뭐, 허브 종류 중에서 요런 거 하나를 향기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현숙, 현숙이 최고다. 잔디 좀 적었나?
예.
어, 달린 거, 저거는 열매가 그냥 속살까지 다 보일 정도로 투명해요, 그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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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해지. 예.
네네.
어, 요게 우리나라 자생식물인데, 어, 붉은 괴불나무.
네.
개불, 아,
네,
아, 개불.
개불이구나. 음, 음,
괴불나무가 좀 일찍 꽃이 펴요. 그래서 우리가 꽃을 못 보고 지나칠 때가 많아요.
음.
음,
붉은 괴불나무, 어, 올괴불나무라고도 있고, 좀 더
음.
음.
일찍 피는 거. 예, 요 피고 나면 이제 열매가 되게 예뻐요. 조금 있으면 새들이 난리 나죠, 이제.
개불꽃이 예쁘지.
네. 네, 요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그 좀 작은 규모의 정원에
음,
예.
어울리는 그
석류.
음.
석류나무인데 미니 석류라고 합니다.
아, 작구나.
요만해요.
아.
아,
요만한데 이제 뭐 당도라든지 식용은 가능해요. 근데 이제 아, 네, 일부러 수업한다고.
아, 저거 작년에 안 따서 그래요? 아,
음.
<laughs> 크게 이야기한다고.
음,
네, 그 석류나무에 대한 향수가 아직 좀 있잖아요, 그죠?
음,
근데 작은 정원에 키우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그러니까 이제
음.
미니,
미니 석류나무로 해서 저는 일부러 좀 키를 좀 키웠고요.
음, 음.
한 요 정도 높이에서 계속 키울 수 있거든요. 꽃도 계속 보고 열매도 보고. 네.
지금 얘들이 저쪽 뒤로 보시면은 아마 가지런하게 막 저기 서서 인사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죠?
음, 네.
네네.
음,
네. 요게 까치 수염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자생식물.
음,
예.
조금만 관심 있게 그 야산에 요거를 가시면은 약간 습한 쪽에 보면은 얘들이 막 군락을 지어서 자라고 있어요.
음,
얘들은 뿌리가 기면서 자라기 때문에 몇 개만 심어 놓으면은 그 다음에 쫙 번져서 이제 어, 말채나무 중에서도 요거는 노랑말채.
음. 노랑말치.
노랑말채는 네, 노랑말채는 어, 가을에 이제 요게 붉게 단풍이 들 거거든요. 붉게 단풍이 들고 떨어지고 나면은 수피가 완전히
네.
노란색.
노란색으로 변해요. 네, 네. 그리고 흰 말채나무라고 있는데 흰 말채나무는 이제 단풍이 지고 나면은 수피가 붉은색으로 변해요.
예. 음, 음.
아, 아, 흰 게 붉게 변하는 거였어요?
빨간색으로 변하고. 네네네, 흰 말채.
아, 나는, 아, 이거 봐.
이거는 노랑 말채. 네. 네. 여기 이제 오죽이 되고죠. 오죽이 처음에 나올 때는 무슨 색깔로 나올까요?
오죽.
죽순이, 죽순으로 나올 때.
죽순일 때, 예.
파란색이네.
그렇지 않아요?
까맣게, 그죠?
네.
오죽인데, 그죠?
<laughs>
근데 초록인가?
예?
원래 노란, 노랗게 나와요?
노랗게 나와요?
아니, 몰라요.
어.
저 올라오는 거 반에 저 까봐라, 저기.
몰라요.
저 올라온다.
그럼 까볼까요?
찍어요.
요 한번 까볼까요?
저 올라오네, 까봐라.
어디, 어머, 얘
저 까보면 되지.
어, 요거 한번 까볼까요?
까본가?
저 까보면 되지.
아니, 너무 잔인하지 않나, 그러면.
아니다.
아, 껍데기는 까줘야지.
<laughs> 하얗겠지.
알려주세요.
하얗겠지. 아니, 뭐, 모든 상상을 다 동원해가지고 오죽이에요, 오죽.
어.
힌트는 오죽이에요.
오죽도 노랗지 않을까?
노랗다, 희, 희다, 까맣다.
하얗다.
파랗다.
오죽하면, 오죽하면 까맣게 나오겠다.
파랗네, 파랗네.
어.
오죽하면 까맣다 그러면.
파랗네, 파랗네.
궁금하죠?
예.
자, 까봅시다, 진짜.
저 파래.
따서 한번 보죠, 뭐.
파랗네. 저 보이네, 파란, 파랗다.
파라나?
파랗다.
어머야. 한번 따서, 선생님 한번 따서 한번 보여주세요. 속이 어떤가?
그, 드시지 말고, 예.
아.
<laughs> 죽순이라고 바로.
손이네. 얘는 고민이네.
<laughs>
어머야.
파랗잖아. 아, 파랗다.
오. 근데 언제 까매지는데야?
그렇죠. 이제 이 질문이 나와야 돼요.
예, 예.
<laughs>
어.
얘가 언제 까매진대? 자기 색깔이 나올
자, 자, 오죽인데, 우리 오죽 보기가 귀하기 때문에 오죽 보면 굉장히 반가워요.
햇볕 받으면 그렇나? 햇볕 받. 음.
그죠?
음.
근데 사실은 요 시기에 딱 보면은 여기에 궁금증을 가지게 되는데, 어, 나올 때는 청죽으로 나와요.
네.
보통 일반 죽처럼. 그리고 대나무는 알죠? 딱 요가 얘, 굵, 얘 굵기로 나오면은 얘, 요 굵기 그대로 요 마디가 가지고 태어난 고, 고 형, 유전자대로 자란다는 거죠.
예, 예, 요번 끝. 음, 음, 올라가죠. 음, 음.
얘는 태어날 때 청죽으로 태어났다가 일 년생, 이 년생, 얘가,
오, 파란 게 있네.
아, 얘가
아직 이를 파란 게 있네.
얘가, 얘가 이 년에서 삼 년으로
아.
어, 아, 그때, 그때 저래 바뀌는구나.
넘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세 살. 네, 세 살, 세 살 정도 됐고요.
저 파란 게 있네.
얘가 한 다섯 살 정도 돼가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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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년 되면 저래,
지금 약간 청색이 남아있죠?
까매지네, 점점점.
예, 시커매지구나.
네.
다섯 살 정도 돼가고.
아, 그 뒤에 초록이 있는데.
어, 요, 요, 얘 있죠, 얘.
예.
얘는 다섯 살 넘었어요.
어, 어, 어.
여섯, 일곱 살 정도. 이제 일곱 살, 여덟 살 정도, 일곱, 여덟, 아홉 살 정도 됐을 때가 가장 검정색.
되면 이제 완전히 까매지. 까매지구나.
음.
저 아까 나무 중에서 여기 제가 배난 것 중에서 제일 새까만 거 있죠?
예.
음.
얘가 요것도 청색이 조금 묻어있죠, 그죠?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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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완전히 까만.
어, 어, 요거, 요. 제일 새까만 색이 굉장히 최고, 최고의 있는 오중.
요거, 요거. 음, 제일 오래된 거. 네, 오래된 거.
네, 저 딱 청년.
열 살이 돼야 돼요.
음, 오래된 거.
네네.
있네, 있네, 있네.
일곱 살, 여덟 살, 아홉 살. 상황에 따라서, 토질에 따라 다르, 다르긴 한데, 그러고 나서 이제 열 살이 넘어가면 서서히 색이 또 바래기 시작해요.
음. 음.
어.
색이 점점, 점점 바래가지고,
늙어가는
흰색, 흰색이, 흰색이 나오구나.
예, 윤기를 잃어요. 윤기를 점점 잃어가지고, 하얀색 분이 피기 시작해요.
예.
네, 하얗게 피,
얘, 얘는 지금 색깔이 우선에 봐도 색깔이 윤기가 없잖아요, 그죠?
네,
네네.
어, 요렇게 이제 나이를
이런 색으로.
어.
들어요.
이렇게 발,
나이를 들어서
오, 죽어요, 저렇게.
발리네, 발리네.
십오 년 정도 되면은 스스로 죽어요. 예, 죽고 옆에서 또
음, 또 순이 올라오고.
올라오고. 새끼를 낳고.
순들이 기면서 나와서 또 나오고. 그래서 노란 거 잘라서 또 쓰기도 하고, 그죠?
그러면 선생님, 일곱 살에서 아홉 살 사이.
사월 달부터 이제 물이 좀 오르면서 연두빛이 많이 띄는데, 가을부터 겨울 이월, 삼월까지는 완전히 황금색으로 변해요, 잎사귀가.
요, 화백이죠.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요 가지에 여기 잎사귀 끝이 실처럼 쭉쭉 하나씩
네.
실화백, 실화백, 실화백.
뻗어 나왔어요. 그래서 황금실 화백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아.
나, 나름 운치가 있죠, 그죠?
황금실 화백이요?
예.
네네네. 선생님, 이건 한 그루예요.
네, 한 그루예요.
가지가 밑에 큰 게 네 개 났네요.
밑에서 벌어졌잖아.
네.
밑에서 벌어졌잖아.
요게 이제 재밌는 게 가을에 화살나무가 빨갛게 단풍이 들고 얘는 이제 황금색 완전히 대조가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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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 끝쪽에도 화살나무 여기 군락이 있어서 그 녹, 저기 붉은색 톤이 쫙 저쪽으로 가요.
저는 다니 화살나무.
어, 자기 꽃이 피고 있어요. 요건 이제 산딸나무, 그죠?
산딸.
꽃 지고 나서 이제 딸기가 막 맺히기 시작하죠, 그죠?
열매가 맺, 맺혔네.
점점 점점 이렇게 굵어지면서 이제
빨개지지.
흰 꽃이에요, 선생님.
네, 흰 꽃.
흰꽃.
네.
많이
산딸.
얘는 이제 열매가 익으면은 직박구리들이 얼마나 오는지.
음.
<laughs>
음, 이거 달아.
이거 먹으니까 약간
뭐라고? 무슨 산딸?
산딸나무 달아, 이거.
바나나하고 망고 섞어놓은 그런 맛이 나더라고요.
아, 그렇지, 그렇죠. 예전에는 이거를 많이 먹었대요. 근데 요즘 워낙에 그 당도 높은 그 과일들이 많으니까 이 맛을 잘 못 느끼는데 먹을만 해요.
뭐, 예. 아니, 이거 뭐, 먹어도 맛있어. 예, 맛있어.
네.
아직, 아직은 못 먹죠.
아직
꽃이
완전 빨갛게.
빨갛게 익어야죠.
여하고 기온이 차이가 나는 뭐예요.
요거보다 요거 한 네 배 정도 더 클 거예요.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이제 제법 이렇게 크거든요.
예, 에버 커. 굵어져.
노래 커지면 이제 따서.
예.
구지뽕 느낌.
예, 구지뻥하고 비슷하게 생겼어.
요거는 말이야.
어디서 꽃이 피기 시작해요?
크록스 맞지?
어디에 정원수로 심을, 보통 묘목을 심으면 삼 년 정도 되면 꽃이 피거든요.
나 이거 이렇게
음,
네.
나 흰 것밖에 없네.
어, 우린 한 두 살 넘었는데 아예 안 피네.
이제 꽃 없어.
아, 그럼 필 것 같아요.
응, 응.
나무. 그리고 얘 나무는 굉장히 속성으로 자라는 속성수예요.
음.
그 메타스카이아도 속성수인데 얘도
뭐죠? 예.
외나무.
속성수예요. 얘는 이제 중국 단풍나무.
중국 단풍이가? 예, 중국 단풍.
오사.
에, 우리 재생
왜?
와, 선생님 진짜.
박사했다요.
오, 재밌어요.
<laughs>
이거는 이거는 가르쳐 줬었어.
외나무.
예.
중국 숲 해설가예요.
외나무 뭐라고? 뭐라고?
중국
중국.
어. 여기, 여기서 우리 학생들이 오면은 이야기하는 거는 이제 우리 식물들이 부피가 성장을 하잖아, 그죠? 부피를
예.
네.
성장하면서 껍질이 이제 두툼하게 쌓이는 애가 있고 벗어지는 애가 있거든요.
껍데기가. 예.
그러니까 벗어지는 아이들 한번
네네.
그러니까 지저분한 애 중에 하나야, 이게.
찾아보라고 한 바퀴 돌려봐요. 얘도 껍질을 벗죠.
예.
아주, 아주
백일호.
저 백일호
옆에는,
지저분하지.
벗죠.
예.
여기, 여기 뭐야, 그 산수유 벗죠.
예.
산수유도 멋지.
어, 여기 복자기, 복자기라고 하는 나무인데
산수유도 지저분하고.
네네.
작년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얘가 죽어버렸어요.
아, 복자기가 예쁘지.
음.
복자기도 껍질이 벗겨지거든요.
예, 음.
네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산딸나무도 작년에 죽었어. 얘하고 분명히 잎사귀는 다르잖아요.
음.
줄기
네네.
어.
다르잖아요. 그죠? 이런 이야기들 좀 하고. 요거는 히어리라고 하는 우리나라 자생식물.
아,
어, 많이 컸다.
예.
희열이다.
너무 크다. 예쁘는 영상은 봐봐야지.
그죠? 열매, 열매 지금 맺혔어요.
꽃이, 꽃, 꽃 필 때 와야지.
그죠? 예.
얼마나 예쁜지 몰라.
예.
응, 꽃 필 때 와야지, 이거는.
히어리.
히어리가 사실 꽃이 그게 눈에 확 들어오진 않아요.
음, 꽃이 예뻐. 예.
그 왜 히어리냐고 자료를 이렇게 찾아보니까
음,
네.
그 얘가 온 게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게 지리산 일대에서 발견이 됐다고 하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지리산 일대 그 전라도 방언으로 그, 그 얘가 개나리가 필 때 얘가 같이 펴요.
음, 음, 음,
개나리 좀 빨리 필 때. 개나리는 쌩돌한 게 멀리서 눈에 확 들어오는데 얘는 정말
음, 음.
기덕수그리.
예쁘긴 한데, 네,
시, 아, 히, 희끄리하구나.
기덕수그리 하구나.
희드그리해서 희열이구나.
희덕스그리하다, 뭐 희미하다, 뭐 하여튼 이렇게 하다가 히어리가 돼버렸대요.
음, 음, 희열이구나. 음,
네, 그 말이 맞는 것
개나리 가을고 희아리.
음, 음.
같아요. 이렇게. 네. 네.
꽃이 나는 이거 엄청 좋아. 이렇게.
일 년에 꽃이 두 번 피는 벚나무예요.
알지 오. 가을에 그죠?
그래서 춘, 춘추 벚나무라고 해가지고 봄에 한번 피고 가을에 한번 피고
그거 맞아. 음. 맴도는
아,
꽃노을 두 번 맺어요.
그거.
두 번 핀다고요?
대신에 제가 관찰을 해보니까 잎사귀가 좀 작고 꽃도 좀 작고, 근데 꽃은 너무 귀엽고 너무 예뻐요.
음, 음. 아,
음.
춘추 벚나무.
좀 더.
가을에도 핀다고?
네, 백당나무가 이제 가을에 다, 저기 열매가 익어가면은 예쁘죠, 그죠? 네.
예.
이게 뭐라고요?
잎은 또 불도처럼
백당.
네, 불두화처럼 생겼죠.
생겼네.
네, 백당나무.
음.
백당, 백당.
네, 꽃도.
예.
근데
네.
백당!
당, 당, 당.
당, 네, 당, 당나라 할 때 당.
어.
자, 백당나무가 우리 그 설구와
네.
음.
그 다음에 불두화
불두.
예.
요런 것들 다 얘네 집안이에요.
음,
여기서 그 유전자 변형을 시켜가지고 만들어진 게 대표적인 게 불두화거든요.
음, 불두.
네.
그러니까 얘는 유성생식을 해서 열매가 맺히고,
예, 예. 그렇지.
네.
근데 불두화는 이제 무성생식을 해서 이제 열매를 못 보는 대신에 꽃을 좀 더 크게 만들었어요.
무성, 무성화물. 꽃. 음,
그래서 꽃이 약간 느낌은 조금 다르긴 한데, 얘는 이제 암꽃과 수꽃이 다 있으니까 느낌은 조금 다른데, 어쨌든 얘가 모체예요.
음,
여기서 이제 만들어진 나무들.
음, 음.
네.
혹시 아세요?
예, 가시나무.
박사님? 오, 네네네. 가시나무가 왜 가시나무인지 아세요?
이게 가시나무? 가시 없네.
네, 가시를,
<laughs>
가시도 없네, 그래.
가시를 한번 찾아보세요.
가시나무?
네, 가시나무.
가시나무. 이거 노래 그 가시나무예요?
그래, 그거
아닙니다.
그건 가시나무 새가 그런 가시나무는
알, 그건 알고 갖고.
가시나무 새 그건 아니에요.
없다. 가시나무 새고 그거는.
이것, 이것도 참, 이 도토리야, 도토리.
나도 그런 줄 알았어. 가시나무 새이고 가시.
자, 자, 아,
참나무야, 참나무. 상록 참나무.
아, 진짜.
그러면 가시, 다 가시나무인데 저도 처음에 왜 가시나무라고 했을까 이상하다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결국 찾았어요.
예. 가시나무 새가
찾았어요?
<laughs> 네.
응.
열매?
얘들이 남부수정이잖아요, 그죠?
예, 예.
남부수정이고 우리 남해안 해안가 쪽에 많이 자라고 가장 많이 자라는 데가 제주도예요.
예.
제주도 가면 곳곳에 마을 마을마다 가시나무가 엄청 많아요.
많지. 네.
네.
근데 얘들이 꽃 지고 나면은 도토리 요만한 게 열리는 거 아시죠?
도토리, 도토리 열리지.
도토리.
이
그 열매가
조그마한
참나무 종류야.
이렇게 이렇게 그게 가시처럼 생 그래 보는 거 아이가?
도토리, 그죠? 얘는 떫은 맛이 없기 때문에 바로 갈아서 또 국을 써도 된대요.
그렇진 않은데. 음.
보통 우리 도토리는 이제 좀 울기고 뭐 이렇게
어.
음.
해주잖아요, 그죠?
예.
근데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근데 제주도 방언으로 도토리를 가시라고 한대요.
아.
아, 그래서 가시구나.
그게 도토리 나무예요. <laughs> 네.
그래서 가시나무구나.
확실하죠?
네.
음.
유월, 그러니까 일 년을 반을 잘랐을 때 반에서 가장 늦게 피는 나무. 그게 모감주.
음.
모감주가 딱 지고 나면 그 다음에 일 년에 반이 지난 거예요.
네.
음.
뭐가
얘가 꽃이 필 때 이제 우기니까 꽃이 질 때 되면 어김없이 비가 와요.
좋아서 체험대.
음.
그러면 얘가 비랑 같이 노란색 꽃잎이 이렇게 떨어져요.
골드레인. 예.
어. 그래서 영명으로 Yellow Rain Tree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아이, 아, 모감주가 옐로우 레몬.
아, 오늘 어, 현대정원의 다양한 형태와 아, 다양한 나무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